촬영하다 끊겼네. 문자가 들어와서. 네, 그래서 그 다음에 빙어 집어제 어분, 그 다음에 얼음 곤쟁이는 냉장고에 있고, 또 빙어 집어, 빙어 그 뭐야, 불을 비춰줘야 되거든요. 불, 뭐 기타 등등 기본적인 거가 있어요. 네, 오늘은 십일월 사일이고요. 오늘 목요일이네요. 붕어 낚시도 이루어지고 빙어 낚시도 이루어지는 상황이에요. 웃기죠? 다음 주부터 추워지면 빙어가 마구 나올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가을이라서 물이 맑고 좀 썰렁하니까 이 밑밥, 옥밑밥, 일성사에서 나오는 옥밑밥 또는 황토 옥밑밥이 이제 주 요즘 밑밥으로 많이 가져갑니다. 네, 내일은 금요일, 어, 모레는 토요일. 하여튼 뭐 포근함을 이용을 해서 이번 주 마지막 또 낚시를 즐기면 좋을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점점 더 예뻐지는 최여사의 간단한 설명이었어요. 그냥 막무가내 설명 끝. <laughs>